돈에 눈이 먼 사람들은 뭐 국경, 제가 지금 호주 얘기도 했지만은 중국에서 거액의 복권에 당첨이 된 다음에 아내와 이혼해서 이를 독차지한 그 남성에게 중국 법원이 아내와 절반을 나누라 판결 내렸습니다.
아, 그래야죠.
예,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맞습니다. 이게 한 부부가 있었어요. 중국인 부부였는데 남자가 이제 2015년에 무려 7억 7,600억 원에 해당하는 이제 당첨, 예, 한국 돈으로.
한국 돈? 네.
그래서 당첨이 됩니다.
70억도 아니고 7억 가지고.
7억이에요.
아, 네.
근데 이제 부인에게는 비밀로 했겠죠.
네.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아, 부인이랑 빨리 이혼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뭔가 집에 대출도 많고 뭐 처갓집에 빚도 많고 이랬어요.
아,
근데 아, 이거를 빨리 해결을 하면 내가 빨리 이혼을 할 수 있겠지? 라는 생각으로 대출금도 다 갚고요.
네.
그리고 이제 처갓집에 한 1,700만 원 빚이 있었는데 그것도 확 갚아줘요.
네.
그러고서는 이혼하자.
눈에 확 띄네요.
<laughs> 이혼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다 갚아준 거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아무 영문도 모르는 부인은 좀 사이가 안 좋았겠죠. 그래서 이혼을 합니다. 이혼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알게 된 거죠. 아니, 7억 7,600만 원을 숨기고 있었어? 이렇게 돼서 이제 법원에 가게 됐는데 법원은 말씀하신 것처럼 부인에게 3억 8천만 원 상당의 이제 권리가 있다.
음.
그래서 딱 절반 공평하게 나눠야 된다라고 해서 그런 판결이 있었습니다.
똑같이. 네. 만약 그 똑같은 일이 그 국내에도 있었다면 어떤 판결이 좀 났을까요?
네.
이게 평론가님께서 감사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국내에서는 그런 판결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네.
<laughs> 이게 실제로 비슷한 사건이 있었어요. 93년도에 결혼을 해가지고요. 2011년에 이제 갑자기 남편이 1등 당첨이 된 거예요.
네.
액수가 더 많습니다. 22억 8천만 원이었어요.
오.
그래서 당첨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이혼 신청을 합니다.
네.
근데 부인은 이제 당첨이 됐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거는 우리가 이제 재산 분할 대상에 해당한다. 똑같이 반으로 나누자라고 했거든요. 근데 법원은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복권 당첨은 남편 개인의 행운에 의한 것으로 부부 공동으로 노력해서 이룬 재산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이건 재산 분할 대상이 되지 않는다.
아, 복권은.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남편의 특유 재산, 그러니까 남편 개인 거라는 거예요. 남편 거니까 이거는 빼고 나머지 재산에 대해서 재산 분할을 해야 된다라는 판결이 있었습니다.
어머.
그 지금 복권 당첨금에 대해서 이제 분쟁 얘기하고 있는데 얼마 전 인터넷에 아주 그냥 뜨겁게 달군 게 있어요. 남자가 여자친구를 깜짝 놀라게 해주려고 로또 1등 된 거를 모형 직접 복사해서 만들었어요. 똑같이 만들어서 여자친구 만나러 가서 이렇게 줍니다. 아, 이거 나 지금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이거 맞는지 확인 좀 해줘. 화장실 갔다 왔어요. 정말 1등 당첨이 된 복권 똑같이 만들어 온 거예요. 가짜죠 일단은. 근데 갔다 왔더니 여자가 1등 된 거 확인했죠.
사라졌어요?
이거 어떻게 됐냐 딱 물어봤더니 아 그냥 꽝이야 이렇게 돼서 그 남자가 올렸어요.
어머, 어떡해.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너무너무 사랑해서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는데 돈 앞에서 내 여자친구가 이렇게 마음이 변했다고.
그렇게 테스트 엄하게 그냥 잘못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자체도 일단 잘못된 거죠.
그니까.
돈 앞에서는 사랑도 네 씁쓸합니다.
모든 사람이 그러진
씁쓸하네요.
그렇진 않죠.
않겠죠. 네.
네.